살 빼. 옷이 엄청 마음에 드는데.
요새는 막 워낙 이게 종목이 다양해가지고.
BNK BNK.
언니 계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또 여기 야구장에서 또 뵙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그때 이거 해줘가지고 저희 우승했잖아요.
그래도 기운이 좀 있었나 봐요.
이거 해가지고.
최초였는데 못 넣어가지고.
아, 그리고 두 번, 세 번째 넣었잖아요. 제가 한 번도 안 던져봐가지고 잘 좀 가르쳐 주세요.
에이, 그래도 충분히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지내십니까?
네?
너무 행복한 날을 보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우승? 네네네. 너무 막 그러고 있는데 이제 여기 기 팍 넣어주려고 왔잖아요. 너무 요새 잘하셔가지고.
오케이. 저희요? 아, 아닙니다.
근데 또 제가 그때 농구장에서 봤다고.
네.
제가 또 유심히 보는데 멋져요, 멋져요.
네.
최고, 최고.
좋은 기운 주셔가지고 지금 그때 저도 받고 드리고.
아. <laughs> 저 진짜 처음 와봐요.
아, 진짜요? 요거를 제가 받아서 알겠습니다.
어색해.
전 아무거나 주세요. 손가락 하나 빼는 게 좀 멋있습니다. 네, 두 번째 손가락을 여기로. 네, 이게 멋있어요. <laughs> 뭣도 중요하잖아요.
멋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응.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뒤로. 여기?
네, 이렇게.
이렇게? 아. 그냥 던져볼게요.
네, 그냥 던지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이게 처음에 좀 팔이 안 풀려서 아마 그러실 거예요.
네.
뒷다리가 바로 안 딸려가고 조금 더 여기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 느낌?
네.
네. 그리고 던지고 나서 따라가는 느낌으로 한번.
골프 치는 거. 아, 골프 치는 것처럼?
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네, 실은 이 정도만 던지면 멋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여기서 약간 뒤로 이렇게 빼시고 그 다음에 들고 던지시는 걸로 한번 해보시죠.
아.
살짝 빼시고. 그렇죠, 예. 그리고 들고 던지시는 거예요. 네.
오케이, 딱 잡아서 뒤로 가서.
네. 뒤로 가서 와서 네. 네. 오. 더 하면 이제 사인 보는 것도.
아, 사인 보는 거. 오케이.
네. 사인 보고 이렇게 와서 네. 와서 뒤로 와서 던지는 거죠. 이제 손 빼고 이렇게 사인 보고 와서 뒤로 빼고 네, 던지시는 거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네.
아우.
충분하십니다. 저번에 안혜지 선수 오실 때 레이업 하셨어요.
네, 이거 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거는 못할, 예, 저는 현역이 아니니까.
네.
예. 저희 C2 오셔가지고 저희가 기운을 잘 받아가지고 우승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기운을 팍팍 드리기 위해서 지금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제가 좋은 기운 넣고 갈 테니까 꼭 우승하셔서, 네, 세이브 왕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원래 농구는 모른 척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사인을 대놓고 오다니. 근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가시는 대로 하면
농구보다 어려워요. 공이 작으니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고 신기하네요. 이게 C2 오시고 나서부터 야구를 이제 유심히 보는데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러고 탁 던지시는데 그 타이밍 어떻게 맞추는지 몰라.
다음번에 그러면 시투를 이렇게 하겠네.
아, 저는 이렇게 싸요. 이렇게. 요거.
아, 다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한국 시리즈 제가 구경 올 수 있도록 화이팅.
초대해 주세요. 이거 약속이거든요.
약속이에요?
이거 이렇게. 아까 연습공인데 그래도 감이라도 제가 감독님께 사인을 드리면
아, 사인해 주셔야죠. <laughs> 제 첫 팬이에요, 제가.
어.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기운이.
와!
피카츄.
와, 썸 TV! 나의 감독님 이렇게 긴장하신 거 처음 봐. 더 긴장 더.
태어나서 처음 와본다니까.
아, 야구장을요?
네.
진짜 어색. 진짜 어색.
야구공을 이렇게 좀 만들어주세요.
청결보다 더 떨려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챔피언 결정전에 2점 지고 있어. 근데 내가 자유투를 2개 있어. 김소니아처럼. 이걸 다 넣느냐. 그게 더 쉬워. <laughs> 아니, 가서 이렇게 말만 하는 거면 하겠는데 이게 이렇게 엄청 복잡해. <laughs> 갔다. 이거 어떻게 이거.
네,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온다고요?
네, 우와, 우승!
와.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BNK 썸을 여성 감독 최초로 우승으로 이끈 인물, 바로 이곳 부산이 배출한 스타이기도 하고.
이렇게 고향팀 롯데자이언츠 시구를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승의 기운을 담아서 잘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박정환 감독님 화이팅!
알겠습니다.
연습 왜 하는 거야? 내 심장, 내 심장. 와,
어떠셨어요?
너무 떨렸고요. 저는 딱 들어갔는데 어디에 포수가 있는지. 와, 선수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다리도 들어보고 이렇게 막 연습했는데 왜 그게 아무것도 안 되죠? 김원중 선수가 이거 딱 받고 있으랬는데 원래 이렇게 딱 멘트도 좀 더 길게 했는데요. 이 체육관에서 이 인터뷰하는 거랑 또 이 야구장에서 하는 거랑 다르네요. 롯데 감독님께서 우승의 기운을 또 가져가신다고 하시길래 거기서 또 한 번 더 긴장하고 <laughs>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드라마를 써요?
과연.
정보근?
어.
현도훈. 김원중 선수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신기하다.
네. 또 해야 되겠네. <laughs> 또 사야 되겠어. 아, 진짜. 제 배만 나오고.